구매만 몇 달 고민한 차박 매트, 차량용 매트 BEST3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차량용 다기능 팽창식 침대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여행 중에 편안한 수면을 제공하는 매트리스인데 에스유브이에 딱 맞는다고 해. 과연 얼마나 편할지 한번 사용해보자. 차에 설치해보니 생각보다 잘 맞는다. 하지만 조금 물렁거려서 받쳐주는 힘이 약하다는 느낌이 드네. 그래도 바람이 잘 빠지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여행 중 사용할 때 정말 유용할 듯. 오늘의 한 줄 평. 이거 아쉬운 점이 있지만 나름 괜찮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베개와 공기 펌프가 있는 휴대용 풍선 캠핑 매트리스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에스유브이에 딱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에어 침대인데 캠핑이나 자동차 여행 시 최적의 선택이라고 해. 일단 매트리스 재질은 피브이씨로 내구성이 좋고 색상은 베이지라서 어떤 차 안에도 잘 어울린다. 테스트를 위해 한번 누워봤는데 정말 편안하더라고. 베개도 있어서 머리 받침 걱정 없이 숙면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. 이거 진짜 유용함. 와, 이런 게 있다고? SUV 알브이 차량용 에어매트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장거리 여행 시 뒷좌석에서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돕는 에어매트로 에어펌프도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하다고 해. 우선 설치해보니 오, 정말 쉽게 부풀어 오른다. 뒤에 있는 매트에 누워보니 푹신하고 안정감이 느껴져서 여행 중 잠깐 휴식하기 딱 좋겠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. 이거 편안함 끝판왕.